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닥토닥 시낭송교실 토닥쌤 정영희입니다. 요즘 낮에는 매미들의 합창소리가, 저녁에는 귀뚜라미의 노랫소리가 저의 몸을, 귀를 맑게 씻어주는 느낌이 듭니다. 시낭송도 귀뚜라미 노래처럼, 매미의 합창처럼 누군가의 마음을, 몸을 맑게 밝게 씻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백사 강 시낭송 느림만이 답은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를 들으시고 시낭송 감상을 들으시고 의견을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너무 빨라요. 너무 느려요. 천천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시낭송은. 이렇게요. 사랑입니다. 그분들의 주파수가 저와 다른 거죠. 시낭송은 개인의 말의 속도와 그리고 감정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의도적으로 속도를 조절할 때도 있죠. 시낭송을 살리기 위해서. 느린 속도의 시낭송, 천천히 하는 시낭송을 많은 분들이 시낭송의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꼭 그렇지는 않은데도 말이죠. 자신의 말의 속도, 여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편안한 말의 속도는 일 분에 사백이십 자에서 사백오십 자를 말하는 것이 듣는 사람이 편안하다고 생각한답니다. 여러분도 한번 녹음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느린 속도의 시낭송의 장점은 깊은 몰입감을 주죠. 나의 경험과 매치할 시간을 주니까요. 감동을 느낄 시간, 그래서 공감을 잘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장점입니다. 단점은 지루합니다. 피로합니다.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잘못하면 졸릴 수도 <laughs> 있습니다. 그것이 단점이죠. 빠른 속도의 시낭송은 긴장감이 넘칩니다. 활력이 넘칩니다. 그런데 단점은 시어가 잘 들리지 않아서 의미 전달력이 떨어집니다. 공감할 시간이 별로 없죠. 그래서 감정을 잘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저의 경험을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무대에서 라이브로 공연할 때, 관객과 소통할 때 얼마든지 천천히 느리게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묻고 답을 듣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무대선을 또 그리거든요. 그랬을 때 정말 천천히 마디마디 끊어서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라이브 무대입니다. 두 번째, 영상으로 했을 때 제가 지금 여러분과 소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대답을 들을 수는 없습니다. 이럴 때는 속도가 조금은 빨라지겠죠? 느끼시죠? 세 번째는 음성으로만 소통할 때 제가 여러분 시낭송 감상 올리죠. 며칠 전에 살다가 보면 올렸는데 들어보셨습니까? 그 속도대로 여러분이 무대에서 하시면 너무 빠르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무대는 굉장히 천천히 하고 질문하고 대답을 듣는 소통하는 공간이 훨씬 큰 곳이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음성으로만 했을 때는 제가 녹음했을 때 저에게 말하는 겁니다. 저와의 대화입니다. 관객, 너를 두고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빠릅니다. 그런데 이것을 관객이 있다고 생각하고 사람을 두고 낭송했을 때 그 표정이나 호흡을 잘 못 느껴서 너무 느려요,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더 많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 속도는 달라진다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시에 있어서는 스토리가 있는 시나 아주 짧은 시는 조금 천천히 느리게 표현해도 지루하지 않습니다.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짧기 때문에. 그런데 나열된 시, 그리고 긴 시, 이런 것을 느리게 표현했을 때 지루해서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구별하셔서 선택하셔서 의도적으로 낭송을 하시는 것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토리가 있는 시, 짧은 시를 천천히 표현한 방법, 그 다음에 나열된 시, 긴 시를 조금 빠르게 표현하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실제 예를 들어서 여러분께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낭송, 느림만이 답은 아닙니다. 빠른 것도 답은 아닙니다. 개인의 말의 속도, 해석하는 감정에 따라서 바뀌어진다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답은 뭘까요? 느리게, 빠르게, 천천히 여러 가지 감정 함께 섞여진다면 바로 여러분의 말의 속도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의도적으로 속도를 조절할 때는 또 다르겠죠? 그런 모든 것들이 시낭송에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느리게 시낭송을 하는 것은 꼭 답이 아니다. 그렇지만 틀리지는 않습니다. 이 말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매미들의 합창처럼, 귀뚜라미의 노래처럼 우리도 시낭송으로 노래하고 합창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토닥토닥 시낭송교실 토닥쌤 정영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